이번에는 그룹과 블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오픈하겠습니다. 공육 다시 도구에 가셔서 육백일 번 그룹과 블럭을 열었습니다. 자, 메모장에 정보를 확인을 하시고요. 자, 첫 번째 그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을 선택을 합니다. 이게 세 가지 형태의 원기둥이 있습니다. 각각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데요. 마우스로 이렇게 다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룹에 오셔서 그룹 생성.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하나의 형태로 묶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그룹입니다. 자, 옆에 소파가 있는데 각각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얘를 하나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그룹 생성 이렇게 하셔도 쉽게 그룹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룹을 만들어도 재질은 각각 따로따로 이렇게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속성창으로 오셔서 사이즈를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폭과 깊이와 높이를 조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원하는 형태로 주시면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사이즈가 조절이 됩니다. 그러나 그룹을 해제를 하면 원래의 형태로 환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묶었을 때는 해제하시면 사이즈가 원위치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번에는 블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을 선택하고 그룹으로 묶었습니다. 하나의 덩어리가 되겠고요. 얘를 이제 블럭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도구에 블럭에 블럭 저장. 그러면 어디에다 저장할 건지 원하는 경로를 줍니다. 그래서 티 원이라고 줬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것도 선택하셔서 그룹으로 묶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블럭에서 블럭 저장. 이번에 이름은 티 투라고 주겠습니다. 저장. 자, 이렇게 해서 티 원과 티 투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 파일을 열어서 새로운 종이를 한 장 열은 다음에 방금 만드는 것을 불러오기 위해서 블럭에 블럭 불러오기, 그래서 티 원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지점 클릭하시면 이렇게 방금 블럭으로 만든 것을 불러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블럭 불러오기 하셔서 티 투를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룹으로 만드는 거와 블럭으로 만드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개체 삽입과 숨김과 잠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오픈하겠습니다. 육백이 번 파일을 열었습니다. 자, 도구 옵션에 보시면 먼저 개체 삽입에 쓰리디에스와 투디 디엑스에프가 있고요. 숨김의 선택 제외 숨김, 모든 숨김 해제, 잠금의 선택 잠금, 모든 잠금 해제가 있습니다. 먼저 개체 삽입에 투디 디엑스에프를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을 영 콤마 영을 이렇게 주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화면상에 이렇게 도면이 불러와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눈종이 꺼주시고요. 자, 이게 대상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선택 잠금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 잠금을 해주시면 더 이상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직선벽 누르시고 폭 이백, 높이 이천사백을 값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각 지점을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 클릭해서 벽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엑스에프로 불러온 것은 각 지점이 스냅이 먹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벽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높이 값을 천이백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각 지점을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쉽게 복도 부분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바닥을 그렸습니다. 역시 마우스로 클릭 클릭하면 바닥이 이렇게 쉽게 완성이 됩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개체 삽입의 쓰리디에스를 가지고 쓰리디에스 파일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원하는 지점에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키보드의 컨트롤을 이용하셔서 복제를 합니다. 두 개의 대상 선택하고 다시 컨트롤 버튼 누르고 마우스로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클릭, 그 다음에 원하는 간격과 개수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탁자 배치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숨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선택 숨김, 그러면은 선택된 것만 화면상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에 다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선택 숨김 했더니 많은 게 화면상에서 사라졌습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모든 숨김 해제하면 다 나옵니다.
이번에는 선택하고 선택 제외 숨김을 하면 내가 원하는 것만 남고 다 숨겨집니다. 이번에 선택 잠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선택된 부분은 이제 잠겨서 지워지거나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선택하고 삭제 버튼 눌러도 이렇게 잠겨진 것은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모든 잠금 해제를 했을 때만 비로소 선택해서 지우실 수가 있습니다. 숨김과 잠금 버튼을 잘 사용하시면 작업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개체삽입 숨김 잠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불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버튼 눌러주시고 육백삼 번 불린을 열었습니다. 도구에 보시면 불린의 옵션은 빼기, 더하기, 교차, 분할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먼저 대상을 마우스로 선택하시고요. 키보드의 컨트롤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대상을 선택, 그 다음에 도구에 불린의 빼기 이렇게 하면은 A에서 B를 뺍니다. 다시 첫 번째 대상 선택, 컨트롤 누르고 두 번째 대상 선택, 불린의 더하기 그러면 A와 B가 더해지는 형태입니다. 이번에 다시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고 선택, 불린의 교차 그러면 공통적인 것만 남고요. 다시 대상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분할하면 각각의 요소가 쪼개집니다. 옆에 더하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한 덩어리지만 분할을 하게 되면 각 부분 부분들이 이렇게 낱낱개로 쪼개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불린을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 사각형을 선택하고 키보드에 컨트롤 누르시고 대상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불린의 빼기, 자, 다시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고 대상 선택하고 불린의 빼기 이렇게 해서 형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지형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열겠습니다. 지형은 삼 단계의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지형도 일 번 열었습니다. 먼저 선을 이용하셔서 등고선을 임의로 그려보겠습니다. 안쪽에도 하나씩 더 그리고요. 자, 이번에는 그려진 대상을 Z축 방향으로 적당한 높이값으로 이동을 해주십니다.
정확한 높이를 원하시면 수치를 입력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하셔서 임의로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각각 지점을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이동이 모두 끝났으면 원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선택을 다 해주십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도구의 지형의 선택 쉐입 이렇게 눌러주시면 지형이 만들어집니다. 대상 선택하고 도구의 지형의 선택 쉐입 이렇게 해서 지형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마음에 드는 재질을 선택해서 넣어주시면 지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형도 이 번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대상을 선택하셔서 도구의 지형의 선택 쉐입, 그 다음에 평면도로 전환하시고요. 박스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박스를 그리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남동 투시로 전환하고요. 이번에 불린을 이용해서 빼보겠습니다. 먼저 지형 선택하고 컨트롤 누른 다음에 박스 선택하고 불린에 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형에다가 불린 효과를 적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형 선택하고 키보드에 컨트롤 누르고 불린에 빼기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지형에 불린 효과를 적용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형도 삼 번을 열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있는 대상을 삭제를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지우시고요. 도구에 보시면 지형이 있습니다. 지형의 지형 데이터, 그래서 육백사 번 등고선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완성된 지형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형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